자, 생방송 오늘 아침 아홉 시 십오 분 지나고 있습니다.
네.
어, 신동진 아나운서 혹시 이런 노래 들어보셨어요? 이십사 시간이 모자라.
네, 못 들었습니다. 네. 네. 네, 못 들었어요.
<laughs> 이게 젊은 사람 이야기인 줄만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면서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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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 먹은 게 제일
그러니까 제가 그 노래 알아요.
네, 사 시간 모자라.
이십사 시간이 모자라.
네.
<laughs> 아니, 정말 하루를 쪼개고 쪼개시는 엄청난 내공의 소유자가 계십니다. 젊은이의 패기와 열정 그리고 노련미와 원숙미까지 구십일 세 할아버지의 장수 비밀 알아봤는데요. 지금 공개합니다. 청주의 한 테니스장.
플레이!
경기에 열중하고 있는 사람들. 자, 그런데 이들에게 놀라운 비밀이 있다는데요.
나이가 다 팔십 넘었지. 그게 팔순부. 제일 잘 치시는 분은 나이 제일 많은 분이 제일 잘 쳐.
잘
오.
자,
<laughs>
어디 계세요?
그러게요. 자, 과연 이들 중에 오늘의 주인공은 누구일까?
선생님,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여든하나. 팔십이 세.
팔십칠 세.
선생님은요?
구십일 세.
청주를 주름잡는 테니스왕 안효영 할아버지십니다.
와.
본격적인 경기가 시작되기 전 가벼운 몸풀기로 긴장을 푸는 할아버지. 벌써부터 고수의 분위기가 느껴지는데 힘찬 구령과 함께 경기가 시작됐는데요. 평균 경력 사십오 년이라는 이들도 할아버지의 공격 앞에서는 속수무책. 자, 이때 빈틈을 노리는 강력한 한방. 이미 승부는 정해진 것 같은데요.
오.
<laughs>
입장이 비어 있어가지고 그 빈 자리로 공을 남겨주시니까 받기가 어렵지, 상대방이. 어.
상도 많이 받으시고 전국 랭킹 일 위를 삼 년을 하셨으니까.
와, 정말 대단하시네요.
그러니까 대단하시죠. 예.
여 땅에 떨어지지 않아요.
네, 상대팀의 서브로 경기가 이어지고 어떤 공이 와도 척척 막아내는 놀라운 실력. 자, 그런데 예, 할아버지는 어떻게 테니스를 시작하게 된 걸까요?
대단하시네요.
그 취미 활동으로 시작한 것이, 예, 이 건강에도 좋고 또 사는 보람을 느끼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동호인들하고 어울려서 테니스를 하고 있습니다.
테니스 경력 육십 년, 매일 두 시간씩 꾸준히 친 테니스가 할아버지의 첫 번째 건강의 비밀.
즐거운 마음으로 점심 먹을 식당으로 갑시다.
<laughs> 아, 정말 연세가 믿기지 않을 만큼
갑시다.
그렇죠.
정정하세요.
예. 이 젊은 시절부터 함께 테니스를 쳤다는 할아버지와 동호회 회원들, 이들이 운동 후에 먹는 꿀맛 같은
청년이시네요, 청년.
구십팔 대요.
점심도 할아버지의 즐거움 중에 하나래요. 자, 그리고 또 하나 막걸리가 빠질 수가 없겠죠.
아,
그런데 이렇게 보글보글 끓고 있는 이건 뭔가요?
구십 넘은 사람은 다 이렇게 뛰어먹어야 돼.
막걸리를 끓여 드세요?
예.
무슨 맛일까?
예전에 단술이라고, 예, 설탕도 넣어 먹으면 좀
그냥 구십 안
아,
맛있어요.
넘으면
그래요.
제가 어떻게 알죠? <laughs> 예.
어, 구구팔팔.
어, 구구팔팔이 뭐예요?
구구팔팔.
네네.
구구팔팔. 구구팔팔 오래오래 산다 이게.
구십구 세까지 팔팔하게.
까지 팔팔하게. 예, 그렇죠.
팔팔하게.
<laughs> 이 건배사에도 서로의 건강을 기원하는 할아버지와 친구들, 유머 감각만큼은 젊은이들 부럽지가 않습니다.
이거 이상 살아.
또래 친구들과 함께하는 즐거운 시간이 할아버지의 두 번째 장수 비밀.
연세에 비해서 정장하시고 운동도 좋아하시고.
굉장히 사고, 사고가 긍정적이시고 그러니까 젊지.
응. 몇 살로 보이세요? 칠십.
우와.
어우, 예, 뜻밖의 칭찬에 기분 좋은 할아버지.
아이,
어우, 예.
<laughs> 진짜 좋아하시네요.
큰 미소, 예. 웃고 떠드는 사이에 식사를 마친 할아버지. 서둘러 발길을 옮기는데요. 집안으로 들어서자마자 찾는 사람은 바로
여보, 할머니, 충성,
충성.
충성, 누구요?
네, 부인?
네, 아내 유영복 할머니였습니다.
어.
할머니 지금 꼼짝 못하잖아. 일찌감치 당뇨가 왔어, 당뇨.
아.
오랫동안 당뇨를 앓아왔다는 할머니 때문에 할아버지는 아내를 극진히 돌보는데요.
이거 다리, 이리 저리 이렇게 들어놓으라니까 자꾸 입자로 들어놓아.
할아버지의 배려에 미소로 대답하는 할머니입니다. 신혼 때부터 청소만큼은 할머니를 도왔다는 할아버지. 몇 년 전부터 체력이 약해진 할머니를 위해 집안일을 도맡았다고요. 주부 구단도 부럽지 않은 살림 솜씨를 자랑하는 할아버지지만 매일 반복되는 집안일이 힘에 부칠 법도 한데요.
몸이 개운한 게야. 그러니까 몸이 안 굳어. 청소는 청소기가 해주고 세탁은 세탁기가 다 해주니까 하나도 힘드는 게 없지 뭐.
저는 그래도 힘들던데요.
그러게요.
<laughs> 규칙적인 집안일을 통한 건강한 일상이 할아버지의 세 번째 장수 비밀입니다.
다 됐구나.
이 할아버지의 밥상에서 빠지지 않는 이것.
까만 콩.
예.
음.
아유, 신밥 아, 못 먹어 맛있어. 이거 소위 서리태라고 하는 게 서리태. 이거, 이거 한, 한 마리에 팔만 원이야, 팔만.
저도 얼마 전에 샀어요.
아, 정말요?
네, 이 블랙푸드의 대표 주자 검은콩은 물론이고요. 현미조, 찹쌀 등 일곱 가지 잡곡을 넣은 할아버지표 영양밥. 자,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다 먹어. 어. 이, 이놈을 이제 씻혀가지고 쪼개서 씨 발라내가지고 여기다 삶어.
<gasps> 우와.
삶어 식혀가지고서 요거하고 된장하고 고추장 섞어서 믹서해가지고서 이렇게 요걸 만들어 놓는 게. 그러면
결국
우와.
이게 짜지도 않고.
만능장인 거죠, 예, 이게. 예. 이십 년째 이어오는 건강한 식습관이 할아버지의 네 번째 장수의 비밀이었습니다.
식사 때도 어김없이 이어지는 할머니를 향한 사랑.
맛있게 먹어.
할머니가 한술 뜨자 할아버지도 수저를 뜨시나 했더니 이내 아나, 아내의 반찬부터 챙기는데요.
먹어.
아.
할아버지가 잘 챙겨주세요?
응? 어.
<laughs> 지금까지 쭉 건강하게 지내왔는데 이렇게 몸이 이제 쇠약해지고 나이가 먹고 그러니까 안쓰럽다 하는 생각밖에 안 나.
음.
어? 고생 많이 했다 하는 거 하고 안쓰럽다.
그렇게 노부부의 하루가 저물어갑니다. 자, 그날 저녁 오래된 사진첩을 꺼내는 할아버지.
뭐 그때 뭐 다 젊지 뭐 한때 그런 건 다 있지 뭐. 내가 그래도 존경받는 스승이야 그래도. 음. 존경받는 스승 생활을 했어.
응, 그럼. <laughs>
기억나세요, 그때?
어. 상도 받았잖아.
<laughs> 그럼 상도 많이 받았지.
교사 시절 교육자 대상을 받았다는 할아버지.
아,
그 뒤에는 할머니의 희생이 있었다는데요. 칠십여 년 전 결혼해 자녀들을 키워내고 오늘이 오기까지 열아홉 꽃다운 새색시는 백발이 성성한 할머니가 됐습니다.
내조의 여왕이셨군요.
많이 받았어.
할머니를 위해 작은 것 하나까지 챙기는 할아버지입니다.
내가 건강해야 할머니가 좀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거지. 아, 내, 내가 내 몸 추달을 못하고 빌빌하면은 뭐 할머니 더 대반 나빠지지.
할머니를 생각하면 일 분 일 초가 아깝다는 할아버지.
뼈만 남아서 뭐 죽, 죽, 죽을 것도 없어.
할아버지의 바람은 단 하나입니다.
드러누워 있으면은 회복불능이야, 회복불능. 어. 그대로 생을 맞추는 건데 그걸 좀 연장시키는 거지 뭐.
음.
고맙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어. <laughs>
사랑하는 아내가 있기에 할아버지의 건강한 이십사 시간은 오늘도 계속됩니다.